안녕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육 주 연속 상승해 일 년 육 개월 만에 육십 퍼센트 선을 다시 돌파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십칠 일 발표됐습니다. 언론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 호평과 앞으로의 상황 수습에 대한 기대감 등이 지지도 상승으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리얼미터가 와이티엔 의뢰로 지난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이천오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문 대통령 국정 지지도는 일주일 전보다 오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오른 육십삼 점 칠 퍼센트, 그중 매우 잘함은 사십 점 칠 퍼센트, 잘하는 편은 이십삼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부정평가는 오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내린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매우 잘못함이 십팔 점 사 퍼센트고 잘못하는 편이 십삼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모름 무응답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내린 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문 대통령 국정 지지도는 이천십팔 년 시월 셋째 주 이후 일 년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육십 퍼센트에 진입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구월 넷째 주 육십오 점 삼 퍼센트 지지율 이후 최고치이기도 합니다. 리얼미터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대응을 잘했다고 보는 점과 코로나십구 이후에 수습을 잘해주길 바라는 주문, 기대가 국정 지지도 고공행진의 주요 요인이라며 전시와 다름없는 상태에서 대통령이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 일사불란한 정상화를 이끌기를 바라는 기대감이 다분히 포함돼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긍정평가와 부정평가 격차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로 이천십팔 년 둘째 주 이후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에 반해 유튜브 채널 자유의 창에서 실시한 길거리 지지율은 이와 대조적인 결과를 보였는데요. 지난 사월 칠일 고양시 덕양구에서 실시된 문재인 대통령 현장 국정 지지율 조사에서는 총 응답자 백팔 명이 참여했고 잘한다는 남성 십이 명, 여성 십사 명, 이십오 명으로 이십삼 점 일오 퍼센트, 못한다는 남성 오십 명, 여성 삼십일 명으로 팔십일 명으로 칠십오 퍼센트, 모르겠다는 남성 두 명으로 일 점 팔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사월 구일 서울 광진구에서 실시된 길거리 지지율 조사에서는 총 응답자가 백팔 명이고 잘한다는 남성 열 명, 여성 열세 명으로 스물세 명, 이십 점 칠이 퍼센트, 못한다는 남성 오십 명, 여성 삼십팔 명, 총 팔십팔 명으로 칠십구 점 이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삼일 서울 관악구에서 실시된 길거리 지지율 조사에서는 총 응답자가 백삼십삼 명이고 잘한다는 남성 이십일 명, 여성 삼십이 명으로 총 오십삼 명으로 삼십구 점 팔오 퍼센트, 못한다는 남성 사십 명, 여성 삼십칠 명, 총 칠십칠 명으로 오십칠 점 팔구 퍼센트, 중립은 한 명, 모르겠다는 두 명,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공식적인 여론조사와 길거리 지지율 격차가 왜 이렇게 벌어지면서 계속 나타나고 있는지 아직도 그 이유에 대해서는 속 시원한 해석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견을 표현할 땐 길거리에선 적극적으로 나서고 여론조사에선 회피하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이런 현상의 원인이 참 궁금합니다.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율 여론조사 수치는 계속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지만 현장에서의 결과도 수렴하여 국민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국정 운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